남북 여자 아이스하키 단일팀의 이진규 오른쪽과 박종아 라인 공격의 중심인 이진규는 이 연속 패배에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. 뉴스 일 자료사진 남북 여자 아이스하키 대표팀의 간판 공격수 이진규 영어명 그레이스 리가 참았던 눈물을 쏟아냈다. 이 연패로 인한 속상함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믹스트존을 빠져나갔다. 새러머리 총감독이 지휘하는 남북 단일팀은 십이일 강릉 관동하키센터에서 열린 스웨덴 세계 랭킹 오 위과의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B조 예선 이 차전에서 로 완패했다. 지난 십일 스위스 위와의 일 차전에서 로 패했던 단일팀은 이날도 초반 대량 실점하며 무너졌다. 연패의 단일팀은 일본패과 함께 조별리그에서 탈락했다. 주장 박종아와 함께 일 라인 공격을 책임진 이진규는 단일팀 공격수 중 가장 활발한 모습을 보여줬다. 이진규는 로 끌려가던 이 피리어드의 스웨덴 수비수들을 계속 괴롭혔지만 득점까지 이어지진 않았다. 빠른 스피드는 돋보였지만 그를 받쳐줄 만한 공격수가 부족했다로 밀리던 단일팀은 경기 막판 일 골을 넣기 위해 사력을 다했지만 스웨덴의 벽은 높았다. 결국 이 경기 연속 영패를 떠안아야 했다. 일부 선수들이 경기 후 아쉬운 소감을 전했지만 믹스트존에 도착한 이진규의 눈시울은 이미 붉어진 상태였다. 취재진이 이진규를 불렀지만 그는 눈물을 쏟으며 조용히 라커룸으로 이동했다.